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우리가 개인적인 일도 있고 또 뭐 여름에는 땡볕에 너무 엄두가 안 나서 안 탔잖아요. 그죠? 빨리 오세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실 몇 개월 만에 자전거 타게 된 거잖아요. 그죠?
네.
오래됐어요. 오랜만에 지금 외방을 탔는데 지금 한 두어 시간 탔죠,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타고 갔다가 이제 수업하고 오는 길에 소 돌고 와서 하니까 지금 한 30분 정도 지금 탔는데 고통이 있어요. 말 못할 고통. <laughs> 네, 네, 이제 안장통이라고 하잖아요. 안장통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이 간혹 연락하셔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갑자기 생각나서 지금 촬영하면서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처음 외발자전거 배우신 분들이 이제 조금 타실 수 있어 가지고 뭐 몇백 미터 또는 1km, 2km 이렇게 타실 수 있으실 때 가장 또 고민이 여러 가지 이제 걱정거리, 고민들이 생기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안장통이잖아요. 그래서 다들 이제 이 안장통 때문에 고민하시고, 저희도 그랬잖아요. 저희도 참 그 과정 때 그래서 안장을 개조해 보기도 하고, 안장 그 가운데를 잘라 가지고 개조해 또 해보고, 말이 울리니까 나가서 이렇게 여기 으자, 오, 발 빠질 뻔했어. 빨리 오세요. 안장 가운데를 잘라보기도 하고 개조해 가지고, 그죠? 그리고 또 패드 바지도 입어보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 살짝 살짝 도움이 되는 듯 하지만 큰 효과는 없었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이제 그게 어느 정도 해결된 게 어떤 거예요?
오래 타는 건 타니까.
아파도 그냥 타다 보면 안 아픈 방법을 몸이 깨우쳐요.
네.
그런데 이제 저희가 해보면서 그래도 어떤 방법이 있나 생각해 보면 엉덩이 쪽 뒤쪽에 톡 튀어나온 뼈가 양쪽에 있잖아요. 그죠?
네.
그쪽으로, 그걸 좌골이라고 하잖아요. 그 좌골 쪽으로 가능한 힘을 줘서 앉아요. 체중을 실어서. 그래서 앞쪽이 눌리지 않게, 앞쪽이 눌리지 않게, 아픈 쪽이 앞쪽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아파도, 지금도 아파서 저희가 중간에 고민이 했어요. 내려서 걸어갈까? <laughs> 실장님 내려서 걸어야죠. 찡징 됐잖아요. 찡징 됐어요? 안 됐어요?
걸어가고 싶어요,
찡찡 댔는데 제가 안 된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이거 아픈 거를 아프다고 내리면 다음에도 또 요 정도 타면 아파요. 근데 요거를 아파도 견뎌내고 좀 타면 다음에 요 정도 탈 때 그렇게 고통이 지금보단 덜하고 덜하고 그러면서 이제 느는 거거든요. 아픈 게 점점 좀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조금 아플 때 너무 고통스럽겠지만 조금씩 좀만 더 참고 타보고 좀만 더 참고 조금 더 가보고 조금 더 가보고 그런 방법을 하시려고 노력하셔야 그 안장통에서 어느 정도 안장통을 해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방법은 빨리 실력을 늘려가지고 안장 잡고 타기가 돼야 돼요. 안장 잡고. 지금 이제 실장님 자세 보세요. 안장 잡고 타잖아요. 저는 지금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아, 나 괜찮아. 여기 탁 걸렸네. 아이씨.
그러니까 조심해.
이거 들고 있어갖고.
핸드폰.
아, 괜찮아.
제가 손 밟았는데.
아, 괜찮아. 안 돼, 안 밟았어요. 아, 이런 씨. 여기가 턱이 탁 있어갖고. 이걸 못 쳤어요, 이거를.
촬영하고 뭐 하는 거지?
괜찮아. 잘했어. 자, 그래도 극복했어.
자,
아, 창피하게 넘어졌어요. 저기 턱을 못 쳤어요. 턱을 탁 쳐야 되는데.
찍느라고 그렇죠.
네. 자, 촬영하면서 가느라고. 자, 다시 말 연결해서 하면 안장을 잡고 타는 법을 빨리 깨우치셔야 돼요. 안장을 잡고 타실 수 있으면 너무 고통스러울 때 안장을 누르면서 살짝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살짝 그 앞쪽만. 완전히 일어나는 얘기는 아니고요. 살짝 앞쪽을 들어주는 거죠. 안장을 눌러주면서. 해보세요.
네, 누르고 살짝 지금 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제가.
네.
힘드니까 계속 아까부터 힘들어서 손으로는 앞안장을 조금 눌러주면서 살짝 몸에 힘을 손으로 좀 실어준 거예요. 말하자면 엉덩이 안장이 앞쪽으로 들어가는 힘을 좀 팔로 실어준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안장 잡고 타기가 되시면 그 안장을 이제 손으로 눌러주면서 잠깐 잠깐 너무 힘들 때 그걸 쓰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지나가겠습니다.
안장통에서 조금 조금씩 고민이 해결이 되실 거예요. 잘하는 분들 있잖아요. 막 저기 100km씩 타시고 이런 분들, 그런 분들도 다 지나가겠습니다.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100km 타고 막 이러신 분들도 고수분들이죠. 그분들도 다 아프신 거예요. 안 아픈 거 아니고. 그런데 아파도 참고 참고 하다 보면 점점 그걸 참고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고 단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안장통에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지금 말씀드린 부분 생각하시면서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내려요.
네네, 괜찮아요. 밟으면 돼요.
으쌰.
네. 네, 괜찮아요?
아, 괜찮다니까요.
잘 걷네.
자, 아니, 안장통에서 또 다른 거 할 말 있어요, 혹시?
아니요, 뭐, 견뎌내야죠.
나 말고 실장님이야. 내가 그 얘기는 다 했고.
네, 없어요.
나 예전에 윤성이랑 오면서 여기 넘어진 거 기억나죠?
네. <laughs> 네.
그때도 촬영하다가
갑자기 사라졌어요.
사라졌어요.
촬영하면 이게 아무래도 분산되니까.
네. 카메라 안 보고 촬영하면 되는데, 카메라 보면 그래요.
네.
저기 왔으면 이제 다 왔어요.
네.
우리.